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형 생일을 축하합니다.
야, 이거 뭐야?
자, 겹경사다, 겹경사.
이야, 이번 주 겹경사네 진짜.
겹경사네.
그러게.
김겹원으로 바꿔.
오, 오늘 내 생일. 자, 그래가지고 준비하셨나요? 뭐 가서 카드 고르면 되는 건가요?
아, 올해부터 리뉴얼 됐습니다.
아!
리뉴얼!
아!
이름하여 무한 복불복 생일 파티.
와, 무한은 뭐야, 씨.
와, 무한이야!
형의 생일 파티를 할 건데 생일 파티 시작부터 끝까지 선택지가 계속 랜덤으로 주어질 겁니다.
네.
그 선택지를 형이 이렇게 랜덤 뽑기로 뽑으시면 됩니다.
아, 이거 미연시 게임 같은데?
그래서 형이 오늘 이제 꽃갈 모자를 써야 되는데 어떤 꽃갈 모자를 쓸지 고르시오.
네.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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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laughs> 아, 잠시만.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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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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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이거를 사다리 타기로. 네이버 사다리 타기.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겁니다, 계속.
오케이. 이거 진짜 골라요?
일단 해보자.
그래서 해봐. 자, 이게 대, 이게 소.
오케이.
형 뭐 쓰고 싶어?
나 이거 귀여운 거.
소?
어.
아, 형이 고르는 거네, 그 둘 중에.
아, 나 토끼, 토끼.
토끼, 곰. 토끼! 2번, 소!
아! 뭐야, 나 소, 소, 아, 나 소!
야.
이득 봤어.
어허, 어허.
이득 봤어?
복불복 이득.
자, 이제 이걸 쓰시고 오늘 이제 생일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형이.
네. 해 먹어야지.
그것도 이제 뽑기로 갑니다. <laughs> 식당.
아, 또 바로 뽑아, 여기서?
자, 식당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3개?
1번 뷔페,
오, 뷔페.
오, 뷔페 좋지.
2번 김밥 천국, <laughs>
와, 나 배드긴 해.
김밥도 좋아하잖아.
3번 편의점.
아,
편의점!
생일 파티를 편의점에서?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
<laughs> 자, 일단, 자, 뭘로 해볼까, 이번에? 원판 돌리기 어때?
원판 돌리기. 어떻게 돌리는 거야?
됐어.
자, 설정 완료.
설정 완료.
원판 돌리기.
이렇게 돌리는 거야, 내가? 간다?
예.
원판?
뭐야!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뷔페!
뷔페! 오, 생일이라고 진짜 좋은 거 나오네.
아, 잠깐만, 잘못됐다 이거.
왜?
생일 파티 할지 안 할지부터 골라야지.
아, 맞다! 아, 야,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부터야.
생일 파티 해줘야지 그래도.
아이, 뷔페!
자, 뷔페를
낙장 불입이야. 야, 뷔페, 오케이.
오케이, 뷔페.
오케이.
가야 되는데 대중교통 vs 승용차.
네. 아이씨. 대중교통? 아, 여기 뷔페가 일단 뭐가 있는데?
저기 청량리에 저 에슐리 있다.
아, 에슐리.
도보는?
아, 그거 걸어서 맛집
도보?
아, 따릉이, 따릉이, 따릉이!
속으로잖아, 이씨. 따릉이?
따릉이까지는 해야지, 따릉이!
따릉이.
아, 따릉이까지네.
따릉이, 대중교통, 승용차.
또 승용차.
와.
오케이, 이거 다른 게임으로 해.
아, 그것도 넣어.
와.
그것도 넣어.
뭐?
모범택시.
<laughs> 모범택시.
어?
모범택시.
모범택시 비용은 누가 낼지도 그거 뽑는 거야, 뽑히면.
그렇지. 모범택시까지 해.
모범 택시가 4개?
어, 4개.
오케이, 잠시만.
미쳤다. 모범택시 좀 무서운데?
당첨자 추첨 이거 재밌겠다.
당첨자 추첨?
4번에 모범 택시. 오케이.
오케이.
설정 완료. 자, 두 번 터치.
와, 이거 뭐야, 로또야, 이거!
하나씩 추첨된다는데? 제일 처음 나오는 걸로.
제일 처음 나온 걸로.
오, 뭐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것도 중요한데?
자가용!
뽑았어? 어?
자가용!
진짜로?
자가용!
주작한 거 아니야?
오케이! 진짜 노주작이야.
뭐야, 진짜 뭐야?
야, 내가 다 알아서 해.
야, 아니, 뭐냐, 이거?
어?
와, 자가용, 뷔페 자가용이야, 지금.
자가용이야. 와, 야, 내가 다 뽑았어.
뭐야? 진짜 맞아?
자가용.
이게 아닌데, 원래? <laughs> 뭐지?
지금 다 원하는 대로 됐어, 지금.
내 차 타고 가는 거야.
이것도 그렇고.
야, 그거 어때?
오케이.
뭐.
운전 누가 할지.
나 걸리면 오늘 생일날 죽는 거야.
<laughs> 아니, 그냥 안돼, 그거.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와, 편안하게 왔습니다.
편안하게 왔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아!
뷔페로 가려면 에스컬레이터 vs 계단.
와.
<laughs> 자, 한번 뽑아봅시다.
자, 여기가 지금 3층인데 뷔페는 지금 지하 2층에 있어요. 무려 5개 층을 사다리 타기로 다시 갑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계단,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는.
예. 엘리베이터도 해?
오케이, 엘리베이터까지 3개.
오케이, 그럼 3개. 자, 아까 토끼로 뽑았잖아. 나 토끼 한 번 더.
토끼 한 번 더.
토끼!
토끼야 가자!
3번!
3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아, 엘리베이터야?
왜 이렇게 운 좋아 오늘?
왜 이렇게 운 좋아?
야, 천운이다, 천운.
미쳤다, 진짜. 엘베 너무 느린데?
그니까 에스컬레이터가 제일 좋은데
그러니까 아씨, 안 좋은 거였어. 그러니까 계단이 나왔겠어 이거.
제 계단이 더 빠를 것 같아.
아, 진짜로 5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 지금.
<laughs> 너무,
왜 이렇게 느려?
찾아와.
너무 느려.
한 번에 다 해요.
왔어, 왔어? 다행이다. 오, 뭐야?
어우, 회사. 지하 2층.
우리만 있어. 아, 근데 그 에슐리 계산 먼저 하지 않나요?
네. 아, 계산 먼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계산을 누가 할지 골라야 됩니다. 계산을 형이 한다 vs 우리 둘이 한다. 형, 너, 나로 3인으로 하는 거다.
오케이.
제비가 빨파노야 색깔이.
오케이.
색깔별로 하자. 이 중에 꽝이 섞여 있어요. 꽝 뽑은 사람이 되는 거야. 제비 섞어.
시작할 때 딱 알려주세요.
섞어. 오케이. 누구부터 까봐?
나부터 가봐.
너부터 까봐?
김도윤부터.
김도윤? 와, 통과.
와, 통과!
오, 통과, 통과.
아, 누구 까?
이재용.
이재영?
내가 해볼게.
이거 까봐.
뭐야, 뭐 어떻게 됐어?
꽝! 자기 생일밥 자기가 사줘?
아, 이딴 거 꼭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
형, 근데 그게 맞다.
와.
형은 원래 생일자가 부담한다며.
아, 형 동네 문화가 있다며.
아, 우리 그 후드 문화?
어.
아, 이걸 왜 내가 직장까지 와가지고 이 지랄을 해야 되는 거야?
맛있게 잘 먹을게.
어쩐지 운이 좋다 했어.
아, 이거 어때? 다시 한다, 안 한다?
에이, 그건 오바지. 여기서 끝이 아니다. <laughs> 자, 이제 뷔페 왔으면 이제 음식을 담아와야 되잖아요.
좀 먹자.
형 의지로 담아올지 아니면 우리가 담아올지.
내 거를?
당연히 형 거지.
너네 거는?
우리 건 우리는 생일 아닌데 오늘?
어?
<laughs>
오케이. 자,
자, 형 거를 누가 또 올지 정하는 거야.
첫 번째 접시.
내 거를 설정 완료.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 당연히 형이지.
아, 나.
그 다음은 <laughs>
김도윤. 자, 돌립니다.
뭐야, 누구야?
형.
형이야? 왜 이렇게 운 좋아?
와. 이거 컨텐츠 완전 노잼으로 만드네.
이게 유잼이야. 유잼이잖아. 재밌지 않아?
다시 한다, 안 한다?
아, 지랄하지 마. 엄청 고프네.
여기서 잠깐.
아, 제발. 핸드폰도 안 갖고 왔어.
어?
핸드폰 안 갖고 왔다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손으로 먹을지 식기로 먹을지.
<laughs> 담을 수 있는 요리 가지수.
와.
한 가지, 세 가지, 다섯 가지.
아, 그럼 5개 이상은 못 담는 거야? 무한도 추가해.
오케이, 무한.
4개로 그러면.
맘대로.
네 개로.
잠시만. 자, 설정했고, 저는 곧 죽어도 토끼로 갑니다.
토끼.
예, 토끼 간다. 가자. 무한.
3번.
3번.
5개. 와.
어? 왜 그래, 왜 그래?
5개.
5개.
이야, 5개?
아, 나 왜 그래, 오늘.
우리 진짜 오늘 왜 이래? 자, 담으셨어요?
아, 나 실수했어. 아.
네.
네.
이 또띠아에다가 이거 싸먹으려고 그랬거든?
아,
또띠아도 메뉴 한 개지.
아, 생각해보면 또띠아도 메뉴 한 개인 거야. 근데 내가 이미 또띠아를 담았어. 아, 다시 돌려놓기 좀 그렇잖아. 눈치 보이고.
못하지, 그건.
아, 하나 날렸어. 이거 또띠아에다 이거 싸먹을 거야. 다 피자 2종.
피자 2종에 쫄면.
그 다음에 상큼하게요. 쫄면.
오.
아, 이게, 야, 누가 보면, 이 새끼가 생일이야. 이거 봐봐. <laughs> 퍼온 거 정신 나갔어, 그냥.
그렇죠?
아, 넌 뭔데?
이야, <laughs> 얘가 생일이네.
당신 정체가 뭐야?
형이 사주니까 또 맛있게 먹으려고.
아, 근데 계산 끝나고 하는 거더라.
계산 이거 끝나고 하는 거야. 그거 취소야. 다시야, 계산.
다시? 그럼 다시 할지 안 할지 해, 뽑아.
아, 오케이. 야, 이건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이건 할만해.
그거부터 해.
자, 저희가 이게 에슐리가 선불인 줄 알고 미리 했는데 다 먹고 나서 계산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계산 다시 할지 안 할지. 오케이. 다시 할지 안 할지부터?
다시 한다, 안 한다.
오케이.
오.
나 노란색으로 가지? 섞어 한번?
섞어?
그래, 섞어. 꽝이면 내가 계산하는 거야.
어.
꽝이야?
꽝, 꽝, 꽝.
자, 일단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 다시 한다고? 개어이 없네. 자, 쫄면부터 갑니다, 저는. 생축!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쫄면 맛있어?
아, 내 예증에 또띠아 갑니다. 아, 괜히 담아가지고 이거.
아, 그 5개 중에 그 귀한 한 개를 그 밀가루 반죽을 어떻게 고를 생각을 했어.
나 이거 당연히 이 또띠아 이렇게 타코처럼 먹는 게 하나하나로 생각했었어.
야, 잘 먹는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긴 하다.
근데 5가지 좀 적긴 하네.
저거 아까.
아, 무한 뽑으셨어야죠.
근데 어차피 첫 번째 그릇이에요.
그래, 다음 그릇에도 뭐 준비돼 있다고 하겠지 뭐.
<laughs> 야, 나 머쉬룸 스프도 있는데.
와.
와.
어우, 고소하네.
그거 내 이재영 싸대기 친다 안 친다?
해도 돼.
야, 어향 가지 좀 먹어라, 중국 음식.
마파 두부랑 중화풍 게살 볶음밥 가져왔어.
이미 많이 담았네.
뭐라고 하게?
<laughs> 아니, 무슨 거야. 맛있는 거 먹길래 무슨 거야.
뭐라고 하려고? 표정 이상했는데?
와, 이 오리고기.
야,
이거 어디서 찾았어?
저기 있어.
있어. 진짜 누가 보면 얘가 생일자네.
그러니까.
아, 오리고기 맛있는데, 형님.
야, 그래도 편의점 이런 거 안 나온 게 어디냐?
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서 운 다 좋았어. 계산한 거 빼고.
아, 운이 다 좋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접시 드실 거죠?
이렇게 하자. 뭐 아니면 노. 두 번째 턴 쉰다, 무한. 둘 중에 하나.
와, 쉰다, 무한.
와, 쉰다 무한.
쉬는 것 동안 너네는 맛있게 먹는 거야.
와.
난 한 턴 쉬는 거고.
한 턴 쉬는 거야?
한 턴 쉬는 거지.
오케이.
쉰다, 무한.
쉰다 무한.
야, 인생 한 방이네, 이거.
한 방에 걸어야지. 5개짜리 골라니까 스트레스 받아, 오히려. 이거 먹고도 먹고 싶은데 이거 골라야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운다.
가보자.
자, 다음 게임 이걸로 또 1번이 무한, 2번이 패스.
패스야?
어. 가자, 고! 패스! 아, 뭐야. 아, 씨.
패스.
아, 나 노란색이라서 무한인 줄
Nice pass.
어우,
알았어.
Nice pass.
아씨.
사장님, 나이스 패스.
Nice pass.
어우, 사장님, 나이스 패스.
Nice pass.
그럼 기다리고 계십시오.
전 맛있는 거 넣어보겠습니다. 형, 로봇 불러가지고 이거 좀 치워주세요.
아씨. 어우, 퍼오셨어요? 예.
예.
개오지게 퍼왔네. 로보트는 안 왔습니다.
로봇 왜 안 와? 온다 안 온다 했나?
묵사발까지?
아, 묵사발.
예.
묵사발 땡기더라, 진짜.
와, 시원하잖아.
먹어봐야겠다.
아, 얘 이지영이 진짜 기깔나게 퍼오긴 한다.
아.
시원하다. 통살 치킨.
<laughs> 100% 닭다리살.
예.
근데 그냥 그렇던데 아까 먹어봤어.
근데 갓 나온 거 가져왔어. 갓 나온 거.
아, 감 나온 거?
와, 갓 나온 걸 잡았어? 아, 내가 갔어야 되는데, 이번에. 아, 씨.
라따뚜이 and 바게트.
닥치세요, 알았으니까.
<laughs>
다음 접시까지 해야죠. 뭐, 한다, 안 한다 하게?
<laughs>
어?
다음 접시 이거 어때요, 형?
뭐.
메인이냐, 디저트냐?
디저트나 메인?
아니면 이것도 있어. 뭐 고기 파티 vs 채소 파티.
와.
뭐 하고 싶어?
그걸 또 골라볼게로? <laughs> 재영 의견, 도윤 의견.
그걸 또 골라?
<laughs>
오케이, 해보자.
자,
1번이 이제 메인 디저트, 2번이 고기 채소.
오케이.
오케이.
저는 무조건 토끼로 갑니다.
오케이.
아, 나 토끼. 아!
고기 파티 vs 채소 파티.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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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버려.
오케이. 자, 고기 파티. <laughs> 자, 제비뽑기로 가자.
아, 토끼버려.
<laughs>
근데 고기 나오면 좋은 거잖아.
고기 나오면 좋은 거야. 고기 나오면 좋은 거야.
고기 좋지.
이재영이랑 나랑 대결. 다시 갑니다.
아,
자, 꽝이면 채소.
채소 파티.
자, 꽝이면 고기로 해. 꽝이면 고기야.
아, 꽝이면 고기.
꽝이 고기야.
오케이, 꽝이 고기.
당첨이면 채소.
통과면 채소.
오케이, 꽝이 고기.
꽝이 고기야, 이번엔.
꽝이 나와야 되네.
제비 섞고. 노란색으로 갑니다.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채소, 채소.
꽝이 고기야. 야, 꽝이 고기야.
꽝이 고기야? 야, 꽝이 고기야?
어?
내가 말했다?
꽝이 고기야.
꽝이 고기야?
이야.
자, 요거 괜찮죠? 드레싱 정도는?
에?
샐러드, 연근 튀김, 중화풍 숙주, 네, 버섯 유산슬, 이거 그거, 곤약 그 냉채 샐러드, 김치.
야, 다양하게 가져왔네, 그래도.
맛있겠네.
야, 얼마나 건강해.
아, 좋지 뭐. 아, 근데 생일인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좀 마음이 안 좋네.
오케이.
한 번은 그냥 좀 제대로 먹어야 될 텐데, 그치?
한번 기회를 한번 줘볼까?
한 번은 제대로 먹어야지, 그래도.
어떤 선택지를 줘야 기회를 줄 수 있을까?
진짜 극과 극 어때?
극과 극. 이렇게 하자. 횟수 무제한, 메뉴 무제한. vs 집에 간다.
<laughs> 그냥 집에 가는 거야?
아니, 사무실 가서 일해야 돼. 사무실 가는 거야. <laughs>
이거 먹으면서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 뭐 또 좋은 거 있으면은 말해봐요.
두 접시 먹고 집에 간다?
그건 안 되지, 솔직히.
하나는 심지어 채소였어.
아니, 쫄리면 극단적인 걸로 안 해도 돼.
맞아. 재영씨, 당신 진짜 쪼는 거 보셨어요?
네? <laughs>
저 한 아이 아버지입니다.
오.
오, 다르긴 다르다, 아버지는.
멋지게 승리하는 모습 보여줘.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거 완전 막판 뒤집기야.
어우, 채소도 잘 드시네.
저 이제 못 먹는 게 없어요.
네.
야.
아, 근데 여기서 뒤집기에 성공한들 이런 걸로 다 이미 배 채워가지고 약간 제약이 있네.
오케이.
야,
가자.
마지막.
뒤집어 버립니까?
그냥 마음대로 vs 사무실 귀가 후 1.
원판 돌리기 이게 좀 승률이 좋았어. 원판 돌리기 한 번 진 적
원판 돌리기.
원판 돌리기.
없어.
야, 반반이야, 이거 반반.
와, 이거 어떻게 뽑힐라나.
간다.
갈 거야?
갈 거야.
뒤집기 성공. 인생은 역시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여러분. 한 방이에요, 인생. 그래, 먹고 싶은 거 다 갖고 와야겠다, 일단.
마음대로.
응.
일단 마음대로.
오케이.
야,
야, 또 오셨나요?
아,
줘보세요.
야, 디저트네, 그냥.
이야, 디저트네, 그냥.
진짜 내가 먹고 싶었던 거. 좋잖아.
맛있게 드셔보세요, 형님.
오케이. 요런 거부터. 요게 맛있더라고, 난 아까 요거.
옥수수 피자. 야,
아, 그 샐러드 채운 배가 너무 아까운데? 그래, 그리고 복불복 생일 선물할 때보다 뭔가 좀 기분 더 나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은근히 좀 기분 좀 날파리 날려서 좀 기분 나쁜 느낌 알지?
<laughs> 알지, 알지.
칼을 그냥 빵댕이 한 대 세게 맞고 끝나면 되는데, 좀 건든 느낌이야.
야, 툭, 툭 머리 맞는 느낌?
초반에 운이 너무 좋았어.
아, 초면에 개꿀이었는데.
초반에 몰빵했어, 오늘.
여기 다른 데 타고 왔으면 큰일 났어. 와일드베리 샐러드.
야,
와, 얼었어.
와일드베리.
오, 너무 와일드해.
Wild very very wild. Wild very very wild.
야, 와플 미쳤다, 이거.
와.
크림이랑 섞여버리게 이렇게 접어.
와.
이거 봐봐.
야,
와.
미쳤어, 그냥.
먹을 줄 안다?
젖어서 눅눅해졌어, 지금.
잼으로?
응.
이런 거 하는데,
이거지.
만족스러워? 배도 불러?
이거 먹으면 딱 적당할 것 같아.
이들룰 발동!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야, 뭐야, 또.
최종 난관 한 접시 더 vs 사무실 복귀.
<laughs> 한 접시 더?
여기서 한 접시 더.
배부른 상태에서 한 접시 더.
배부른 상태에서 한 접시 더.
챌린지잖아, 이거.
한 접시 가득.
와. 아, 진짜 먹기 싫은데? <laughs> 디저트 다 먹어놔가지고.
똑같은 걸로 한 접시 더는 개오바겠지?
<laughs>
이것만 버티면 돼, 형. 진짜 마지막.
대신 게임 내가 좋아한다.
오케이.
원판 돌리기 한 번 더 간다.
원판
오케이. 제일 자신 있는 거?
승률 100%.
한 접시 가득 vs 지지치기.
한가득 vs 퇴근.
우리 근데 좀 생일 콘텐츠 정상적으로 보낼 수는 없는 거지?
아이, 그렇게 하면 누가 영상 보겠냐? 야, 니 생일 관심이나 있을 것 같냐? 이렇게 하니까 보는 거야.
간다.
자, 한가득 가자.
아, 진짜 더 먹기 싫어, 나.
진짜 어떻게 될지.
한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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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득. 퇴근.
오케이, 퇴근.
야,
아,
아, 니들이 그러니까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야 내 천운은 못 따라와.
야,
어? 감히 오늘 탄생을 맞이한 사람한테 배겨?
형이 첫운이랑 끝운이 좋네.
그러네.
완전 대기 만성형 인간이네.
야, 중간만 버티면 돼, 형 인생은.
야,
그러니까
야, 나 이제 뭐 고를 때 무조건 이걸로 골라야겠다. 이거 원판 돌리기야. 이걸로 고르세요.
맞아.
이거 이길 확률 개 높아. 와, 지렸다. 퇴근 아니죠?
아,
이래야 된다니까 가서.
돈도 내셔야 돼요. 밥 잘 드셨나요?
예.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제 영상 막바지잖아요.
예.
생일 소감 이런 거 다 엔딩에서 말한단 말이에요.
예.
엔딩을 하느냐 마느냐.
와, 내 생일 콘텐츠에 화려한 마무리를 하느냐 아니면 그냥 뚝 잘리느냐?
아,
원판 돌리기?
오케이, 원판으로 해봐.
본판 되게 좋아하네.
원판으로 내가 마지막까지 이겼잖아. 원판 승률 100%의 법칙은 계속된다. 자, 엔딩 no ending. 원판 돌립니다. No ending 걸리면 바로 끝나는 거예요, 그냥.
네.
진짜 바로 끝.
원판 승률 100%의 법칙 가자!